자, 좀 쉬셨죠? 그 동영상 듣는 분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동영상 듣다 보면은 졸리고 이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듬성듬성 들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게 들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문제풀이하면서 앞에도 갔다 뒤로 갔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꾸준히 보셔야지 그냥 들었다 안 들었다 하면은 이제 계속 헷갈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책 보는 김에 좀만 더 볼까 합니다. 59쪽에 그 생태학적 모형 들어갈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문제에 나와서 미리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그 모형 중에서 아까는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뭐 생의학적 모형, 건강 모형을 얘기하는 건데, 요거는 지금부터 하는 거는 뭐냐, 질병이 생기는 이유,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질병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로 좀 접근해 들어갈 겁니다. 하나가 지렛대 모형이 있어요. 지렛대 모형. 지렛대 모형이 있고, 또 하나가 역학적 삼각형 모형. 역학적 삼각형 모형이라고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대부분의 학자들은 요 두 개를 합쳐요. 합쳐서 그냥 지렛대 모형이야 또는 역학적 삼각형 모형이야 라고도 얘기하는데 여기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역학에서 요 두 개를 좀 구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수레바퀴 모형. 수레바퀴 모형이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원인막 모형이 있습니다. 원인막 모형. 이 중에서 그래도 아무래도 중요한 건 지렛대 모형이겠죠. 근데 시험 문제는 골고루 나오긴 합니다. 자, 지렛대 모형은요. 자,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지렛대가 나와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환경이고요. 받침대가 환경이고, 여기가 이제 병원체, 병인이라고도 표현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숙주. 그래서 이제 이게 균형을 받으면 건강한 건데 균형이 깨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균형이 깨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병인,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병원체죠. 그러니까 병원체하고 병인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 몸 안에 병원체가 들어갔어. 그러면 나는 병원소가 되거든요. 하여튼 병원소가 병원체를 합해서 병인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하여튼 이 병인이, 그러니까 병원체의 동력이 강해졌어. 그럼 얘가 이제 무거워지겠죠. 그치? 또는 병원체의 양이 많아졌어. 그러면 얘도 역시 무거워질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균형이 깨지면서 질병이 생기는 거고요. 그런데 비해서 숙주는 몸무게가 무거워진 건 아니고 숙주의 감수성이 커진 거예요. 감수성이 커졌다는 건 민감성이 커졌다는 거지. 그래서 민감성이 커지니까 얘가 밑으로 떨어지는 거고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꼭 그래요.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 병원체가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올라가는 건 신경 쓰시면 안 돼. 밑으로 내려오는 것만 신경 쓰셔야 돼. 하여튼 병원체의 동력이 강해져? 그럼 얘가 내려가서 균형이 깨져. 숙주의 민감성이 커져? 그래서 얘가 내려와서 결국 균형이 깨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건 쉬워요. 근데 이제 환경이 문제예요. 환경이 오른쪽에 가는 경우가 있고 왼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입니다. 오른쪽으로 갔다는 거는 이렇게 갔다는 거지.
그러면 누가 더 무거워지냐면 병인이 무거워지는 거죠. 병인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오른쪽으로 한 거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